매주 이 화씩 공개될 때마다 반응이 더 좋아지고 있는 무빙. 일본에서도 그 반응이 뜨거운데요. 십이 화 십삼 화 에스엔에스 반응 살펴봤습니다.
무빙 십이 화 오랜 임무를 함께한 파트너부터 오랫동안 삶을 함께하는 파트너까지를 그린 그라데이션의 애완함. 야만의 시절 부정이 최선이었던 두식과 미연의 관계를 긍정하는 유일한 증인이 장주원이었다는 것. 그것이 지금도 총창으로 남아있는 것에 눈물.
무빙 보고 나서 다른 드라마 시청 의욕이 저하되는 거 어떻게든 하고 싶은데 어쩔 수 없어.
십이 화가 너무 재밌어서 한 회가 순식간. 각 화마다 새로운 복선과 그 복선의 회수가 있어 이전 에피소드로부터의 세계를 더욱 부풀리는 각본의 굉장함. 아이가 부모를 닮은 것이 기쁨이 아니라 저주로 느껴지다니. 괴롭다. 그리고 두식이가 하늘에서 내려오기만 해도 희소리가 날 정도로 멋있는데 어떻게 해야 하지?
날아다니는 두식이가 너무 예뻐서 자꾸 멈추었다가 되돌린 건 다 똑같지? 스토리 완벽해서 몰입하는데 그래도 조인성 멋진 폭발에서 뇌가 몇 번 멈췄어.
처음 매트릭스 안에서 벽을 뛰어오르며 총액션을 하는 키아누 리브스를 보고 오호, 이건 영상 작품에서의 총격전 패러다임 전환을 봤구나 했는데 어젯밤 무빙은 십이 화 중 비행체가 되어 저격하는 조인성을 보고 당시와 비슷한 충격을 받았지.
십이 화 십삼 화 여러가지 사랑이 넘쳐서 오열. 신의 of 신의. 이렇게 몇 번이나 재검토해도 재미있는 드라마 오랜만. 일주일이 너무 길어.
잠깐이었지만 행복한 가정의 지극히 평범한 두식이 너무 좋아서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생각하면 울어. 부디 마지막에는 가족 세 명 행복해줘.
하늘만 보고 살았는데 걸어왔네요. 자꾸 다시 보기 해버리는 장면이 많아. 아 맞다, 미연씨. 사랑해. 알고 있어. 씨라고 붙이는 호칭이 왠지 좋은 느낌. 바위 장면의 현장감이 장난 아니고 단지 라스트는 이제.
무빙이 한국 드라마 권태기를 가볍게 타파해줬다. 아직 보지 못한 감각을 기억하게 하는 드라마가 나오는구나. 십이 화와 십삼 화도 너무 좋았어. 여러 가지 연결이 됐어.
사랑하는 가족과 편안하게 산다는 평범한 것이 그들에게는 얼마나 귀했던가. 두 부부의 사랑이 반짝반짝 빛나는 에피소드였다. 고생과 슬픔도 많았지만 짧아도 확실한 행복이 있었기에 봉석이와 희수가 저렇게 사랑스럽게 자랐구나.
십이, 십삼 화 이 드라마 너무 좋다. 지금까지의 장면이나 대사가 멋지게 이어져 와서 올 수 있다. 손을 모으고 자는 부모를 위해서 보는 아이, 현관 센서 라이트를 켜주는 몸짓. 이런 행복의 묘사가 참을 수 없다. 십삼 화의 마지막은 주원이와 함께 펑펑 울었다. 또 일 화부터 재검토해버릴 것 같아.
미쳤다. 감정의 완급이 너무 심해서 점심 먹으면서 콧물 훌쩍거렸잖아.
다음 주까지 기다릴 수 없어.
무빙 디즈니 플러스 전 이십 화인 듯 현재 십삼 화까지 전달 완료. 십이 화 십삼 화 신회인가. 오열했다. 제대로 감상을 쓸 수 있으면 좋겠는데 지금까지 이것저것 본 것 중에 이렇게 울었던 드라마가 있었을까? 오열. 소리 죽여 울 정도의 작품을 만난 것은 처음일지도.
폭선회수 되어버린 십이화 십삼 화를 본 후 일 화부터 재검토하면 다시 견해가 바뀐다. 내일부터 하늘 보면서 돈가스 먹어요.
무빙 십이 화 하늘만 보고 살았는데 걸어왔네요. 눈이 두식이 발소리를 흡수해도 미연이한테는 들리니까. 눈으로 하얗게 질린 세상을 하늘에서 미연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두식이 걸어서 미연의 품으로 돌아온 눈 오는 날. 너무 좋아하는 장면이었어.
십이화 십삼 화 봉석이와 희수의 원점, 부모 어른들의 이야기 매듭인가. 행복한 시간이 잠시 지나고 귀중함이란 이것이다. 봉석아 희수야 절대 행복해줘. 펑펑 울어서 눈 아파. 무심한 복선 회수도 훌륭해서 각본의 대단함을 느낀다. 와, 이제 칠 화밖에 안 남았구나.
단숨에 십이화 십삼 화 봐버린 어젯밤. 다음 수요일까지가 길어. 아니 정말 하늘을 나는 남자의 얘기인가 했더니 말도 안 돼. 무빙. 스토리 전개나 구성이 너무 훌륭해서 말로 표현할 수 없다. 몇 번이나 무념이라고 부제목 내는 방식이 너무 좋아. 이 사진 좋다.
무빙 십삼 화 끝났어. 힘들어. 이런 기분 그대로 다음 수요일까지 기다려야 하는 걸까?
당신 닮은 딸을 갖고 싶어는 안 돼. 여러 가지 울어버립니다. 흔적을 놓치지 않는 청원고등학교 교장은 계속 섬뜩하네요. 앞으로의 움직임도 기대됩니다.
십삼 화 마지막에 엉엉 울었다. 맨날 지혜 앞에서 울던 주원이 울지 않으려고 참고 견디고 웃으려 했던 게 진짜 이제. 연출이 너무 천재야 이 드라마.
십삼 화 주원이를 껴안고 싶다. 이제 어떻게 이거?
중대장에게 빌린 군화가 걸려 상복으로 갈아입지 못하는 구령포, 울면서 갈아입는 구령포. 저 우는 법은 구령포 그 자체다.
무빙 최신 십삼 화까지 봤다. 아내 지희 장례식에서 주변 사람들 눈도 아랑곳하지 않고 소리 지르고 우는 주원이가 너무 힘들어서 그날부터 딸 희수 혼자 아끼고 열심히 키워왔겠구나 라는 생각이 쉽게 들고 다른 에피소드들이 더 꽂히고 아이들 정말 행복해지길.
십삼 화 지희의 장례식, 제단이 꽃도 없이 호젓한 것을 보고 드라마 나의 아저씨 장남 상훈처럼 혜석이와 인맥으로 꽃과 화환으로 가득 채워주고 싶어졌다. 주원이 사랑했던 지희의 영정 주위를 상훈이 해준 것처럼 꾸며주고 싶었다.
십삼 화까지의 궁금한 포인트. 능력자를 모으는 고등학교의 정체, 너무 수상한 청소 아줌마, 나자의 장례식에 있던 여자딸, 지희와 희수의 사고 원인, 무조건 무슨 일이 있는 전학생 신혜원, 미연 부자를 놓쳤다. 마상민 차장을 조종하는 국정원 돈, 남은 치라도 차분히 깨물고 싶다.
좋아. 너무 좋아. 팔 화에서 십삼 화까지의 부모님들의 이야기.
두 부부 모두 관계성이 멋져. 긴박한데 따끈따끈하거나. 대충 주제만 쫓으면 뭐 있을 법도 한데 카메라워크랑 빛이랑 그림자랑 각본이랑 음악 들어가는 법이랑 연기랑 캐릭터가 너무 좋아. 전부잖아.
무빙 십이 화 십삼 화 두 번씩 봤어. 역시 류승룡님은 정말 대단해. 너무나 존경.
무빙이 너무 좋아서 다른 작품에 손을 댈 수 없는 상태. 솔직히 칠 화까지가 너무 재밌어서 부모님 턴을 즐길 수 있을지 걱정이었는데 기우였어요.
십삼 화를 보고 북한 잠수함 좌초 사건을 읽고 나니 실제로 북측도 남측도 사상자 다수여서 충격이었다. 민간인도 연루되어 있고 한 사람은 지금도 행방불명이라는 강릉 침투 사건.
십삼 화 시점에서 개인적으로 궁금한 점, 신혜원의 정체 수희와 이야기하는 사이란? 동료, 강호는 왜 엔티디피를 알고 협조적인가? 아버지와 관계, 청소 아줌마의 정체 북간첩, 진천의 아들 누구? 방기수, 기대점 나주 딸의 활약, 박희승 씨의 활약, 어벤져스의 집합.
이 스케일의 크기 스토리 완성 매주 볼 수 있다니 너무 행복해. 어휘력이 떨어지지만 정말 재미있다. 이 말에 밖에 이야기의 전모가 보이기 시작해서 더욱 분위기가 고조되었네요.
무빙 보기 시작했을 때는 이십 화나 있어? 라고 했는데 십삼 화까지 보면 앞으로 칠 화밖에 없어? 상태가 된다.
십삼 화까지 최고 of 최고. 최고의 휴먼 드라마이자 최고의 액션이며 최고의 느와르이자 최고의 로맨스이며 최고의 하이틴이며 최고의 판타지, 모든 최고를 아우르는 드라마.
십일 화의 마지막은 웃는 얼굴의 up. 십삼 화는 우는 얼굴, 데뷔로 보여주는 방법. 각본뿐만 아니라 감독도 훌륭하다. 디즈니 플러스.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